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아, 춘추시대의 진나라의 에, 진나라 그 혜왕과 아, 진나라 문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진나라의 문공은 춘추오패 한 명에 속하는 아주 그, 어, 유명한 어, 왕이죠. 그래서 일단 그 진나라의 혜왕을 볼 것 같으면은 진나라의 혜왕은 아, 제, 어, 재위는 기원전 육백오십 년부터 육백삼십칠 년까지 십삼 년간 재위를 했습니다. 아, 원래 이름은 이호인데, 이 진나, 이 그 춘추시대 진나라의 혜왕은 아, 옆에 나라인 진시황의 진나라 아, 목공, 나라 이름은 같지만 다른 나라죠. 어, 진나라 목공의 지원으로 인해서 아, 헌공의 사후에 에, 어, 왕이 된 그 헌공의 후궁 어, 여희의 아들인 바다해자 혜공의 예, 혜공이 왕이 되지만 바로 이제 그 이극의 쿠데타로 인해서 물러나게 되면서 아, 이극이 추대를 해서 어, 해외로 도망을 갔던 어, 그 정실 부인의 아들 어, 이호가 아, 돌아와서 어, 형이, 형이 중이가 형이지만은 형 대신에 아, 이호가 돌아와서 왕이 돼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춘추시대 진나라의 혜왕이 되게 되겠습니다. 이 그 혜왕은 어, 왕이 된 후에 아, 자기를 도와준 어, 진시황의 진나라 목공하고 어, 뭐 땅을 주겠다고 약속한 거를 어, 주질 않고 어, 어, 화장실에 갔다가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틀린 거죠. 어, 땅을 주기로 했다가 이제 자기가 왕이 즉위 되니까 땅을 안 주고 어, 하면서 이제 진나라 목공의 신의를 잃게 됩니다. 하지만은 이 진나라 목공이 이 화를 분노를 해서 이 그 춘추시대 진나라를 공격을 해서 이 목공한테 포로가 되고, 포로가 되면서 아들인 뭐 아들인 그 어를 거기 이제 인질로 맡기고 다시 나라로 돌아오게 됩니다. 기원전 육백오십오 년에 헌종이, 진나라의 헌종이 암살 지도 사건이 생기게 되죠. 기원전 육백오십오 년에 여희의 중상모략에 의해서 헌종의 암살 음, 그 시도가 그 중상모략 가짜죠. 해서 이때 이제 그 태자인 신생이 자살을 하게 돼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그, 그 왕자들인 중이와 이호가 탈출을 도망을 하게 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중이는 포로 도망갔다가 다시 적으로 도망가고, 이호는 굴로 도망갔다가 다시 양으로 도망갔는데, 결국에는 나중에 옆에 나라인 그 진시황의 진목공의 지원으로 인해서 다시 돌아와서 왕의 자리에 되게 돼 있습니다.
어, 기원전 육백오십삼 년에 헌종이 이 왕자들을 다시 공격을 하게 되고, 기원전 육백오십일 년에 헌종이 진나라의 헌종이 사망을 하면서 그 여희의 아들인 혜제가 왕이 되게 되겠습니다. 하지만은 그, 그, 저 대부, 어, 그 순식이 그, 그 탁자를 다시 또 왕으로 몰게 돼 있습니다. 아무튼 이, 어, 이 혜제가 즉위를 했지만은 어, 대부인 어, 이극이 쿠데타로 혜제를 죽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대부인 순식이 그 여희의 여동생의 아들인 탁자를 다시 왕으로 옹립을 한 거를 또 다시 이극이 쿠데타로 다 죽입니다. 그래서 이극이 다 죽이고 원래 그 헌종의 그 정실의 아들들을 초청을 하지만은 중이는 적에서 겁을 내고 돌아오지 않고, 그 다음에 이제 그, 그 양나라로 도망간 이호가 돌아와서 왕으로 즉위를 한 게 이게 진혜왕인데, 진혜왕이 왕으로 즉위를 할 때 옆에 나라인 진시황의 진나라 목공이 도와주고 어, 뭐 땅을 좀 받기로 했는데 왕으로 즉위한 다음에 땅을 안 주고 뭐 하면서 이제 그 진나라 목공이 화가 나서 어, 다시 쳐들어와서 혜왕이 그 포로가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기원전 육백오십 년에 진나라에게, 진시황의 진나라에게 목공에게 주기로 한 하서의 다섯 개 성을 못 준다고 선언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극 그, 그 반란, 그, 그 즉위할 때 그 공신인 그 대부 이극에게 약속한 분수 이북의 땅도 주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권력, 이극의 권력을 빼앗고 이극을 죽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진혜왕이 좀 못쓸 짓을 많이 한 거죠. 어, 그 정도를 안 지키고 자기 이익만 차린 거죠. 어, 기원전 육백사십칠 년에 에, 진나라, 어, 그 어, 춘추시대 진나라의 흉년이 들었을 때 에, 진시황의 진나라가 아, 지원을, 식량 지원을 해줍니다. 하지만은 그 다음에 기원전 육백사십육 년에 반대로 진시황의 진나라의 흉년이 들었을 때 그, 그 춘추시대 진나라가 지원을 안 해주고 오히려 공격을 하게 됩니다. 이때 그 공격을 하자고 주장한 사람이 대신인 객사, 아, 객사가 그런 어, 별로 좋지 않은 제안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진나라가 그렇게 이제 혜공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진나라의 그 문공이 있습니다. 문공은 공자 중이가 문공인데 이 그 혜공 다음에 이제 즉위를 한 사람이죠. 이 사람은 재위는 기원전 육백삼십육 년부터 육백이십팔 년까지 뭐 한 팔 년 동안 재위를 했고, 어, 생존은 기원전 육백구십칠 년부터 육백이십팔 년까지 생존을 했으니까 거의 한 칠십 살에 죽은 거고, 어, 그러니까 이제 그 왕이 된 게 이제 뭐 거의 뭐 한 육십일 세, 어, 거의 이제 노인이 돼서 왕이 돼서 한 팔 년, 어, 팔 년 이제 그 통치를 하다가 한 뭐 거의 한 칠십 세에 죽은 거죠. 이게 이제 진문공입니다. 진문공이 이제 공자 중이었고 헌공의 정실의 아들이었고 해외로 십구 년 동안 유랑을 하다가 육십일 살에 돌아와서 이제 왕으로 춘추시대 진나라의 왕으로 즉위하게 되어 있습니다. 춘추오패 한 사람이 되겠고요. 어, 동생, 친동생인 이호가 먼저 돌아와서 진나라의 혜공이 되고 이 혜공이 돼 있습니다. 근데 이, 이, 그 중이는 마흔세 살 때 정나라, 북쪽의 정나라로 망명을 했는데, 망명을 간 지 오 년 만에 아버지인 헌종이 사망을 하면서 어, 그 후궁인 어, 배다른 어, 저기죠. 어, 해제, 해제가 즉위를 하겠습니다. 이 여의의 아들인데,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해제가 어, 이극의 반란으로 죽임을 당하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탁자가 즉위를 하죠. 해제의 그 저기 여의, 여의의 여동생, 여의의 여동생의 아들인 탁자가 즉위를 하는데, 이 사람도 또 이극의 쿠데타로 일당이 몰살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중이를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호가 아, 귀국을 해서 진나라 혜공이 되면서는 아, 자기 형이 좀 어, 걱정이 돼서 형을, 형인 중이를 죽이려고 자격을, 자객을 보내게 됩니다. 이때 이제 중이는 어, 정나라에 있다가 다시 또 이제 제나라로 이제 망명을 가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중이가 이제 위나라로 갔는데 위나라에서는 또 거부를 해서 어, 갔습니다. 그래서 제나라의 환공이 우대를 해서 어, 환공 밑에서 어, 중이가 살게 된 거죠. 어떻든 중이는 십구 년 동안 해외 유랑을 했고 돌아와서는 이제 그 진나라의 문공이 돼서 좋은 정치를 팔 년간 펼치다가 죽게 되겠습니다. 제나라 환공 밑에 있을 때 오 년이 지났을 때 환공이 사망을 하고 제나라의 내분이 생겨서 제나라를 탈출을 해서 조나라로 갔다가 송나라로 갔다가 정나라로 갔다가 뭐 여기저기를 돌아다니게 되겠습니다. 어, 초나라의 성왕이 또 이 중이를 우대를 해줘서 초나라에 기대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중이는 어, 초나라의 성왕이 어, 내가 당신을 잘 보살펴 줄 텐데 만약에 당신이 어, 진나라의 왕이 되면 나한테 무슨 보답을 해줄 것이냐 물어봤을 때 중이가 말하기를 어, 왕과 싸우게 되면은 어, 우리 군대를 삼사, 삼사는 이제 삼 일간의 행군거리죠를 물리 어, 뒤로 후퇴를 하겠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기원전 육백삼십칠 년에 어, 진혜공이 죽고 어, 진의 인질인 태자 어가 도망을 가서 그 진시황의 진나라가 이제 공격을 해오게 되죠. 그러면서 이제 진나라의 그 진시황의 진나라의 목공이 어, 진나라의 그 혜공에게 자기가 은혜를 베푼 게 있는데 이 혜공이 이제 배반을 했다 해서 공격을 하게 된 거죠. 그다음에 이제 진나라의 목공이 중의를 지원을 해서 중의를 초나라에서 불러서 진나라로 그, 그 춘추시대 진나라의 왕으로 시켜주면서 모든 게 마무리되고, 이 그 춘추시대 진나라에는 이 중의가 돌아와서 문공이 되면서는 정치를 잘 펼쳐서 진나라가 매우 강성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 사실 역사에 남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